네, 안녕하십니까. 40대 부자를 꿈꾸는 사부입니다. 포이즌 얘기를 할까 하다가 <laughs> 포이즌도 지금 제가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, 포이즌을 나는.
약 100km 앞 좌회전하세요.
그래서 포이즌 얘기 잠깐 할게요, 그러면요. 네, 포이즌이 지금 원주에서는 그렇게 많이들 안 하시는 것 같아요, 셀러분들이. 세무서에 그 신고를, 부가세 신고를 할 때 포이즌 얘기를 한 사람이 저밖에 없대요. 그래서 물론 세무서 그 한 곳에 국한되어 있지만은 어쨌든 그래서 많이들 안 하시는 것 같은데, 포이즌이 어렵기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굳이 포이즌까지 크림이 있으니까. 근데 이왕이면은 같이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크림에도 올리고 포이즌에도 올리고, 판매가 되면 그냥 판매를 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안 되면 말고. <laughs> 안 되면 말고야. 우리는 판매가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. 그리고 이왕이면은 크림 한 곳보다는 포이즌까지 두 곳에서. 그럼 좋죠. 포이즌 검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검수는 빡세요. 빡센데 약간 크림이랑 포이즌이랑 검수 보는 그 계열이 달라. 내가 볼 때는 느껴보는 게 달라. 그때 이유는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깔끔하게 해서 보내는 게 답인 것 같고, 그리고 참 포이즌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굳이 사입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리스크를 최소화, 리스크 없이 하면 좋겠지만 아예 없을 수는 없고, 그래도 리스크를 최소 해야 돼요. 최소. 진짜 혼자 있으면은 좀 떠안고 일을 벌려도 괜찮은데, 나는 혼자가 아니니까. <laughs> 오프라인처럼 막 몇천만 원 태우면 좋겠지만은, 그럴 돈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돈도 없고, 수중에 100만 원도 없기 때문에 최소를 시켜야 되는데, 지금 매장 가셔가지고, 가까운 매장 가셔가지고 재고 많은 거, 잘 팔리는 거, 아니면 좀 덜 팔리더라도 한번 그걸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을 올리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아디다스 아디제로 프로 3가 지금 매장에 널려 있습니다. 많아요. 많이 풀렸어요. 근데 그거를 검색하면은 크림, 포이즌 두 곳에서 지금 판매가 가능해요. 판매 중이에요. 그러면은 그거 맞춰서 한번 올려보시면 돼요. 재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괜찮아. 이건 방법론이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고, 뭐 돈적으로 마진을 보려고 하시면은 마진적으로는 지금 정가가 27만 9천원인데 거기서 추가 30% 받으면은 한 19만 6천원 돼요. 근데 그대로 판매를 하시면은 아마 손해일 거예요. 수수료 떼고 뭐 떼고 하면 손해야. 크림도 포진도. 그래서 지금 많이들 받으시는 그 추가 할인 쿠폰 개인 15%나 뭐 생일 쿠폰 20%짜리를 사용하시면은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충분히 마진을 볼 수 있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그리고 만약에 보냈는데 합격이 아니고 불합격이다. 그러면은 나한테 오겠죠? 그럼 바로 환불하면 돼요. 2주 안에 환불이 되니까 뭐 왔다 갔다 크림이든 포이즌이든 2주 안에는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죠. 그럼 받아가지고 바로 환불. 그러면은 리스크가 적겠죠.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, 저도 그렇게 해요. 지금 나도 그렇게 올려놨어. <laughs> 판매되면 좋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. 그럼 이제 다른 얘기 할게요. 다른 얘기. 뭐냐면은 어느 분이 셀러를, 그분도 셀러예요. 그분도 셀러인데 뭐 직장 뭐 회사원 얘기를 하다가 뭐 자유로운 셀러? 자유로운 셀러 생활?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<laughs> 세상에 쉬운 일이 없습니다. <laughs> 세상에 쉬운 일이 없어요. 회사 생활도 힘들고 셀러도 힘들어. 셀러 뭐 회사 생활이 힘드니까 셀러로 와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아니에요. 셀러도 힘듭니다. 뭐 자유로운 셀러 생활 절대 안 돼요. 오히려 일을 더 많이 해요. 회사 다닐 때보다 일을 더 많이 해. 회사는 내 일만 하면 돼. 내 일만.
그리고 정해진 시간이 있죠. 그리고 뭔가 계획을 짤 때 다 같이 짜고 또 같이 책임을 지죠. 웬만하면 뭐 팀장급 대표 이게 아니면은. 근데 셀러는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책임을 지고 <laughs> 내가 계획을 짜고 내가 내 선택의 제품을 구매하고 모든 리스크는 제가 안고 갑니다.
약 300m 앞 창문 사거리에서 평차 좌회전하세요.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
그러니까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을 조율은 하지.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뭐 오전에 언제, 뭐 오후에 언제, 저녁에 언제 이렇게 조율을 할 수 있는데 이것뿐이야. 내가 볼 때는. 물론 잘 되시는 분들은 큰 돈을 버시고 잘 되고 있지만은 다 그렇진 않아요. <laughs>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다 월 1,000만 원, 월 뭐 3천만 원, 월 매출 몇 억, 그리고 교육 들어가지고 한 달 들어서 다 월 몇 천만 원, 뭐 수 마진 300, 500, 하루 교육 들어서 뭐 100만, 다 이렇지 않아요.
약 300m 앞 평차 방면 좌회전하세요. 진행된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절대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만약에 그게 쉬우면은 왜 교육을 듣겠어? 그렇게 쉬운데 왜 교육을 듣겠냐고. 내가 혼자 하지. 그게 쉬우면. <laughs> 그리고 교육을 듣는 사람이 1년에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엄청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 교육을 들은 다음에 다 이 일을 해야지. 다. 100명, 100이면 100 다 일을 해야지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그 중에 살아남는 사람 몇 명 안 되잖아요, 또. 그러니까 이 일이 절대 쉽지가 않아요. 절대. 절대 쉽지가 않아. 나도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예요, 나도. 나야 뭐 워낙 바닥이기 때문에 실력 자체가 나는 바닥이기, 내가 알아. 내가 뭘 많이 못하기 때문에 내가 바닥인 걸 알기 때문에 하루하루 꾸역꾸역 가는 거야, 나는. 나는 나의 모자람을 나의 시간과 <laughs> 나의 거의 시간과 노동으로 이게 맞바꾸고 있는데 워낙 못하니까. 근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여기가 절대 회사 생활처럼, 그러니까 회사 생활보다 쉽거나 자유롭지가 않습니다. 절대. 큰일 나. 그런 환상 갖고 오면 안 돼. 큰일 나.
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.
왜냐면 내가 이 영상을 본 것도 있고, 그리고 아는 사람이 제가 그러니까 내가 되게 쉽게 돈을 버는 줄 알아. 다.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돈을 되게 쉽게 버는 줄 알아. 웃기지? 근데 물론 나도 어디 가면은 내 얘기를 안 해요. 굳이. 굳이 뭐 얘기를 해. 내가 뭐 한 달에 얼마 번다, 뭐 한 달에 뭐 어떻게 해서 번다, 뭐해서 번다. 내가 뭐라고, 내가 굳이 얘기를 왜 해. 안 하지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고, <laughs> 굳이 내가 뭐 한다 얘기할 필요도 없고, 내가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도 얘기할 필요도 없고, 그리고 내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도 얘기할 필요도 없어. 그런 걸 뭐하러 얘기하고 다녀. 나도 지금 꾸역꾸역 겨우 버티고 있는데 내가 하는 거를 막 떠벌리고 다닌다? 절대. 물론 저도 영상에서 최대한 얘기를 하지만은 내 거를 다 오픈은 못하지. <laughs> 안 되죠. 맞지? 나도 지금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데 이게 하는 일이 많고 잘 하면은 여러 가지 길이 있으니까 그 중에 뭐 몇 개 정도 오픈해도 좋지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나는 길이 몇 개 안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거를 다 100% 오픈해버리면은 안 되지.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. 뭐 영상을 뭐 이렇게 만들어도 뭐 10% 따라하지 않는다, 뭐 따라하지 않는다, 1%도 따라하지 않는다. 그냥 영상만 보고 거기서 그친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, 이게 영상을 보다 보면은 <laughs> 다른 사람 거, 내 거 말고 보다 보면은 그 사람이 의도한 건 아니지만은 나한테 좋은 이제 영감이나 방법이나 약간 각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. 보다 보면은 저런 것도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합쳐볼까? 뭐 접목시켜볼까? 이런 게 있다니까. 아, 나는 그래. 나는 워낙 모르니까, 너무 많은 걸 모르니까 이렇게 보다 보면은 뭐뭐뭐 어떻게 한대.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러면 저거 나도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게 있어. 물론 그 사람은 다 오픈한 게 아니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같은 사람한테는 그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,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게 있어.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그러니까 뭐냐면 딱 작은 단서만 줘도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. 근데 만약 내가 나처럼 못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내 거만 딱 봐도 벌써 딱딱딱 계산이 끝나. <laughs> 물론 그 사람들이 내 거를 하진 않겠지만은 100% 똑같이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밥벌이잖아. 밥벌이다 보니까 나도 어느 정도는 나를 보호해야지. 나의 인생과 나의 가족을 보호해야지. <laughs> 뭐 그렇다고 뭐 없는 얘기, 뭐 쓸데없는 얘기, 뭐 거짓말 말로 지내서 그런 얘기는 안 해요. 내가 해본 것만 얘기하지. 내가 해본 거. 내가 안 해봤으면 모른다 그러고 <laughs> 나는 그래. 내가 모르면 그냥 모른다 그래. 아는 척을 할 필요가 없어. 굳이 아는 척하고 거짓말 해봐야 일만 커져. 쓸데없이. 그냥 모르면 모른다. 잘 못하면 잘 못한다. 그게 많이 편해. 뭐 어찌됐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절대 이 바닥이 쉽지 않다. 그러니까 쓸데없는 허황된 꿈으로 뭐 자유로운 뭐 나는 이제 멋진 셀러가 될 거야. 뭐 커피 카페에 앉아가지고 노트북 탁 하나 켜고 뭐 거기서 컴퓨터로 탁 치면서 돈을 벌 거야. 뭐 하루에 1시간 2시간만 일하고 돈 벌 거야. 응, 안 돼요. <laughs> 안 돼. 될 수도 있겠지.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게 쉽지 않다는 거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절대 내가 지금 힘들어하는 인생보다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이쪽으로 왔을 때 뭐 나아지리라는 그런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생각을 하면 안 돼요. 보장도 없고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여기 정면이 원주역이에요. 예전에 구원주역. 지금은 저기 옮겼는데, 뭐 택시 뭐야? <laughs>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여기가 이제 원주 역 근처구, 뭐 아까 여기였으니까 역 근처구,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원주 시내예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중앙시장. 내가 일했던 중앙시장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<laughs> 참 재밌게 잘 지냈는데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시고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요 오른쪽이 보건소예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요 오른쪽이 보건소야.